준성아, 오래 기다렸지? <laughs> 오늘 선생님 일이 많았네. 이거 문제 삼백삼십칠 번 풀어줄 건데 이걸 알기 위해서는 이제 이제 본인이 이제 물어보는 문제가 이제 심화 문제들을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심화 문제를 잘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일단 기초적인 개념은 다 알아야 돼. 다 알아야 돼. 내가 딱 질문하면 대답이 나와야 돼. 지금 이 sin A의 각도가 몇 도인지 모르지? 심지어 A를 어, 감싸고 있는 변의 길이 아무것도 모르지, 그지? 심지어 직각삼각형도 A를 각을 두는 직각삼각형도 없지? 그럼 여기서는 뭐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근데 그 전에 난 이 각도가 이제 이 점이 움직일 때마다 변한다는 거 아니야? P점이 여기 있었으면 이렇게 되니까 각도가 또 변했을 테고 이렇게. 이때 얘가 요게 되는 거고. P점이 여기 있었으면 이쪽으로 가서 또 각이 자꾸 변한다는 거 아니야? 그럼 이 각이 위치에 따라서 변하는데 그럼 그때 사인에다 집어넣었을 때 나올 수 있는 값 중에 가장 큰 값과 가장 각, 작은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건 그 얘기지 지금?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. 그 전에 제가 질문을 해보죠. 사인은 각도를 사인이라고 하는 애는 여기다가 큰 걸 집어넣으면 큰 게 나올까요? 작은 게 나올까요? 다시야. 여기다가 내가 영에서부터 구십 도 사이의 각도를 집어넣을 거야, 이렇게. 자, 영에서 구십 도 각을 집어넣으면 이 값, 이 값 나오는 이 사인 A 집어넣은 이 값이 커지니 안 커지니? 이것도 모르면 이 문제를 못 푸는 거야. 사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걸 집어넣으면 사인 영일 때보다 사인 구십 도일 때 커지지, 그지? 영에서부터 사인 구십 도까지 갔을 때 구십 도까지 점점점 커지지, 그지? 맞아? 사인 영은 얼마야, 심지어? 사인 영은 영인 거 정도는 알고 있어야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이해할 수 있겠죠? 마찬가지 사인 구십 도는 얼마야? 사인 구십 도 얼마인지 알아? 일이라고 대답했겠지? 나는 사인이라고 하는 건 영에서 구십 도 사이의 값 집어넣으면 영에서 일 사이 값이 나오는 거야. 이 정도 기본 개념은 알고 있어야 돼. 아, 그럼 나는 다시 말해서 이 문제를 풀 때, 아, 최대값을 구한다는 건 일단 이 값이, 이 각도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되도록이면 이 들어가는 값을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각도 중에서도 큰 값을 집어넣어야 되겠네. 만들 수 있는 각 중에 큰 걸 집어넣어야 되겠네라는 센스를 가져야 돼. 여기 들어갈 값을 큰 걸 집어넣어야 최대값이 나올 거다 이거야. 그럼 난 그 각을 들여다보자. 이 각도는 내가 잴 수가 없지만, 잴 수는 없죠. 안 나와 있는데 어떻게 알겠어. 근데 여기서 의미가 있는 변의 길이가 나오네요. 이라는 거. 여기는 얼마래? 사래? 그지? 왜 굳이 이일 때 사를 알려줬겠어? 요렇게 갖다 그리면 이를 더 연장해서 그리면 이런 직사각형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 각, 딱 이일 때 딱 들어가는 이 각이 몇 도야? 여기 양쪽에 합동 나오잖아. 그지? 그럼 합동이니까 대응변 같지 않아? 그럼 당연히 여기 변은 여기랑 다 합동이겠네. 대응변이겠네. 길이 같으니까 양쪽이 합동이니까. 그럼 따라서 어 얘는 지금 그럴 뿐만 아니라 여기 얘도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 아니야? 여기가 사십오 도라는 건 여기도 사십오 도였단 얘기고 이렇게 여기도 사십오 도였단 얘기 아니야? 그럼 얘 직각이겠지 이렇게.
이해하셨을까요? 자, 머릿속에 집어넣으시고 이 지- 그림이 지점에서 지우고 다시 갈 거야. 다시 내가 각도를 알기 위해서 뭔가 그림을 좀 완성을 시켜봤더니 이렇게 완성시키면 여기 이고 여기도 이란 얘기인데 내가 여기 딱 D점에 필요한 점이 D에 딱 왔을 때 그리면 요렇게 생긴 애가 나오는데 이 삼각형은 밑각이 몇 도짜리 삼각형이란 얘기야? 사십오 도짜리였다는 얘기는 이 꼭지각, 이 직각, 이 직각, 이등변 삼각형이었다는 얘기죠. 오케이? 그럼 A가 구십 도도 만들어지겠네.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쪽으로 삼각형이 그려지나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그려지나 이렇게 A가 되나? 아니면 이쪽 방향으로 A가 되, 그려지나? 어차피 얘 반 딱 중심으로 이 반을 중심으로 합동이 되지 않아? 이쪽 파란색 삼각, 삼각형은 이쪽 파란색 삼- 삼각형이랑 대칭 형태로 생기지 않겠냐 이거야. 그럼 각도가 같겠지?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그럼 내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A라는 점이 이각일 때랑 A라는 점을 자꾸자꾸 옆으로 넘겨봤어. 이렇게 이렇게 A라는 각도를 점점 넘겨봤어. 각도가 점점 작아질까 안 작아질까? 작아지지 않을까? 작아지다 못해 언제일 때가 제일 작겠어? 그럼 각도가 요 상태로 딱 들어갔을 때가 최소겠네. 그지? 어, 그럼 선생님은 여기로 그랬는데 사실 저 삼각형은 얘랑 똑같은 거죠? 대칭이니까. 아, 그럼 나는 저 첫 번째 그린 요 빨간색 삼각형일 때가 A가 각도가 최대일 테고 요 파란색 삼각형일 때 A가 각도가 초, 최소가 됐지 않겠어? 그러면 다시 말해서 이 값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건 얘가 얼마일 때가 최대가 된다는 거야? sin A를 구할 때 이 값이 최대라고 하는 건 맥시멈이라고 하는 건 얘가 되도록이, 되도록이면 큰 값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만들어지는 모양 중에서 가장 큰 각이 나오려면 몇 도가 돼야 된다? 구십 도를 집어넣어야 된다. 그럼 아까 사인 구십 도 얼마라 그랬지? 일이랬지. 맥시멈 일이겠네. 따라서 일이 이렇게. 이해되실까요? 하나 구해놨고 다음 두 번째, 이젠 이렇게 완전히 치우쳐졌을 때가 각도가 제일 작아질 텐데 A라는 각도가 그럼 각이 제일 작으니까 사인 값도 제일 작아진 값이 나오지 않겠어? 얘가 이제 최소인 값을 구하려면 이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렇게. 근데 저 각은 몇 도인지 못 구하겠으나 어차피 이 삼각형 눕혀서 그리면 내가 이렇게 눕혀서 세로 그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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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A라고 한다면 여기가 이고 얘가 사라는 건 피타고라스 쓰면 쌤 계산 빨리 할 거야. 그냥 이거 되는데 피타 쓰면 돼. 그때 사인 A 구할 수 있지 않아? 몇 분의 몇이 되는 거야? 이 루트 오분의 사가 사인 값 되겠네. 약분해서 구하면 이 루트 오 되는 건가? 이렇게 되겠네. 미니멈이겠네. 구했네. 답이네. <laughs> 이 정도의 머리를 쓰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너무나 기초적인 문제는 이미 너무나 자연스럽게 자, 사실처럼 느껴져. 거기다 추가로 좀 더 이제 관찰력과 뭔가 상황 판단 능력이 좀 필요하겠죠. 이런 생각하기는 사실 쉽지 않을 거예요. 한번 정리해 보세요.